성공한 부자만 깨달은 진리를 특별히 당신에게만 알려드립니다. 화면을 두 번 누르면 행운이 쏟아집니다. 첫째, 작은 승리의 누적. 일 퍼센트씩 나아지는 습관은 인생의 복리에 힘을 줍니다. 매일 아주 작은 목표를 이루는 경험이 쌓여 큰 자신감과 꾸준한 성장을 만듭니다. 둘째, 진짜 실패의 힘. 최선을 다한 실패는 재도전을 위한 복수심이고 밑거름입니다. 진짜 실패를 하기 위해 뼈를 깎아 노력하세요. 성공을 위한 지름길입니다. 셋째, 자기관리가 최우선. 자기관리는 자기 자신에게 리더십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나 하나 바꾸지 못하는 사람은 가정과 타인을 이끌 수 없습니다. 넷째, 네트워크 강점 활용. 혼자보다 주변의 힘이 더 큽니다. 네트워크는 인맥을 넘어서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신뢰의 연결망이며 이는 성공을 앞당깁니다. 다섯째, 시간은 유일한 자산. 하루는 스문의 시간이지만 누구에게는 그 이상의 가치를 가집니다. 사소해 보이는 일정 관리가 결국 가장 큰 수익으로 돌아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 그냥 쇼츠만 보고 넘기려고 하나요? 이 다섯 가지는 성공으로 가기 위한 지름길입니다. 노트와 볼펜을 가져와 한 번씩 적고 기억합시다.